맨이터 사파의 공략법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니, 시설 어디가 제일 나오지? 제일 잘 나오지? 익스? 아, 어쇼 갑시다, 어쇼. 근데 왜 이렇게 밝아요, 이거 여러분? 바로 보여드리자면은 일단 여러분, 맨이터 잡을 때 가장 중요한 게 속도가 중요해요, 속도. 그러니까 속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뭐냐, 일단 재밌는 것들 좀 먼저 보여드립니다. 이게 여기서 맨이터를 딱 발견했다 치고 얘를 들고 나가. 그 다음에 일로 와가지고 딱 던지면은 바보 됩니다. 이 돌에 넣을 수 있어요, 맨이터. 오, 방금 버그 걸려서 나오는 줄? 그냥 이거 죽여도 되고 그냥 무시하고 다녀도 됩니다. 얘는 이미 낀 놈이라 바보야, 바보. 그 다음에 정문 옆에 이것도 그냥 맨이터를 들고 있는 건가 봐. 이 맨이터 여기서 여러분 W 꾹 누르고 들고 있으면 됩니다. 이거 패치됐다고요? 이거 이름 이제 안 됨? 아, 되잖아. 아, 깜짝 놀랐네. 이거 되잖아요, 이거. 이거 바보 만든 거. 정문이랑 후문은 이렇게. 근데 솔직히 이게 제일 신기했어. 아하. 일단 이거 맵을 한번 보자. 공장에도 끼우는 방법이 있더라고요. 어? 아, 저 어디지? 여러분, 저 코어방이 이렇게 오른쪽 부조에 나왔을 때는, 응? 여기 아닌가? 오른편에 코어방이 있네요. 오른편으로 가죠. 생후 30초 아기. 아기긴 한데 성악설의 아기라 좀 셉니다, 이제. 아이씨. 여기서 해봅시다. 이 아래에다 끼우는데 될 때까지 해볼게요. 아, 이 위로 올라간 거는 안 돼요, 여러분. 이거는 얘 탈출합니다, 나중에. 변하면은. 저 상태로 그냥 가두고 딴 데 가면은 얘가 변한 순간 아래로 텔포돼요. 안 될 수도 있나? 변하게 해볼까?
아, 예, 이렇게 아래로 텔포됩니다. 안 됐네? 뭐지? 근데 이러면 사실 맨이터 갇힌 거라 이거 사파 공략법이라고 불러봐도 되지 않을까? 이 정도면? 맨이터 바보 됐죠? 아니네. 나오네. 오케이. 여러분 다시 왔는데, 여러분 이 코어방이 막 이런 데나 그 넓은 방에 있는 거 말고 이 좁은 방에 이 오른쪽에 달려있는 구조 있죠? 이 구조에서만 되는 건데, 이거는 이렇게 맨이터 소환하고 여기 점프해서 올라온 다음에 이 아래를 보고 던지면은 얘가 여기 딱 들어가요. 이런 다음에 때리면은 얘는 바보가 돼서 나오질 못합니다. 안 나와, 안 나와. 안 쫄아도 돼. 그냥 이 상태로 갖고 때리면 죽일 수 있어요. 어느 정도 거리는 재야겠죠, 근데? 딱 붙어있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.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한번 해볼까? 죽을 것 같은데? 딱 붙어있으면. 딱 붙으면 죽나? 딱 붙으면 죽는다. 그냥 어느 정도 붙는 건 괜찮은 것 같아요. 일단 여기 뭐 이 정도면 될 것 같고, 도서관 가보자. 일단 여러분 이 난간에다가 맨이터를 떨구면은 얘 여기 갇힙니다, 그냥. 근데 이거는 그냥 이 상태로 가두고 변신을 시켜도 되더라고요. 안 올라가는데. 미안해, 미안해. 진정해봐. 됐다. 그냥 이 상태가 되잖아. 얘를 변신시켜. 그냥 죽여. 땅, 땅, 땅. 그냥 도서관에 이거랑 또 할 수 있는 게 뭐 있냐면 이건가? 이게 되는지 모르겠네? 이 도서관 뭐라 하냐 이거. 이거 뭐라 하죠? 여러분? 책장. 책장에 낀 이 원형 테이블이 맨이터랑 만나면은 얘가 탈출을 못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이것도 안 되는지 모르겠네. 한번 해볼게요. 탈출할 것 같은데? 못하나? 이것도 되네. 이 책상만 있으면 되는지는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그러니까 살짝 오늘 사파 공략법 해주려고 했습니다. 이 정파 공략법은 사실 연습만이 답이거든. 근데 이거는 연습 필요 없잖아. 베페니 마나님 안녕하세요. 최대한 연습 필요 없는 걸로. 그냥 가둬다가 애를 잡을 수 있게. 근데 왜 이렇게 길이 안 보이냐. 메인을 찾아가죠. 의자만 말고. 여기 있다. 그냥 책상만 있을 때 되나 한번 해볼게요.
먼저 때리면 안 돼. 이건 안 된다. 저 책상이랑 의자 붙어있는 이것만 되나봐요. 책상이랑 의자 같이 있는 거. 땅, 땅. 오케이, 오케이. 채팅 어떻게 바로 보냐고요? 보여요. 그러면은 이 책상에 이 의자 달려있는 거하고 저 도서관 왼쪽 난간, 여기 왼쪽 난간만 됩니다. 이거 오른쪽 난간은 탈출을 한대요. 그러니까 무조건 하는 건 또 아니야. 근데 요즘에 가둬본 사람들은 알 텐데 무조건 탈출하는 건 아니고 가끔은 그냥 갇힐 때도 있대요. 근데 어차피 도서관은 더 이상 보여줄 게 없으니까 여기다 가둬보자. 야, 미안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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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해. 지금 울면 널 죽일 수밖에 없어. 의자 매니저 살아있다고요? 아니, 죽였어요. 죽였는데? 안 죽였나? 근데 여기 잘 안 갇히는데? 이거 봐. 이거 올라갔다가 그냥 내려가, 얘가. 이거 봐. 그죠? 근데 여기는 달라. 너 죽어야 쓰겄다. 어디서 변하게? 아! 그 다음에 갱도는 끼는 게 없고 다시 철맵 가보자. 도서관은 사실 저거 두 개밖에 모르긴 해. 뭐 뛰어서 잡는 거는 그냥 연습 좀 해서 하세요. 허레 있는 것 같은데? 허레 지우고, 여러분 여기 있죠, 여기. 여기에다가 맨이터 끼울 수 있어요. 이터야 일로 와봐. 얘 자꾸 절로 가지 근데? 됐다. 이 상태로 이 정면 보고 걷고 있으면은 야, 여기 갇히던데? 각은 잘 모르겠네? 변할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돼요. 변하면서 그냥 갇히더라고. 예, 저렇게 이렇게 안에서 되면은 애 바보 됩니다. 그냥 살짝 공장 사파 공략법은 이거? <laughs> 이렇게 해서 가둬서 잡으셔도 돼요. 어? 깜짝이야. 이거 방금은 탈출한 건 버그인 듯? 그냥 저기서 저 왔다 갔다 하면서 죽이면 돼요. 아니, 이거 혹시 잠긴 문인가? 잠긴 문일 때 또 꿀팁 있습니다. 때리고 여기서 <laughs> W 누르고 <laughs> 가만히 있으면 얘가 건너편에서 변해요. 그 잠긴 문에 가둘 수 있어.
뭐지? 얘 어디 갔음? 이 문 뒤에 있는 게 아닌 것 같은데? 뭐야, 맨이터 어디 갔어? 아, 잠긴 문에 갇힌 거 맞죠? 아, 뭔가 이상하다 했네. 예, 여러분 잠긴 문에 갇힌 거 맞습니다. 이 벽 뒤에서 변했어요. 그 다음에 바로 올라갔나봐, 일로. 예. 아, 이게 여기로 변한 다음에 지가 올라간 것 같아. 지금 여기 있어요, 여기. 일단 뱅도 가려면 어디 가야 되냐? 일단 여러분 아터피스에서 솔직히 제일 많이 만나니까 이 아터피스 사파 공략법 하나 알려드림. 그러니까 얘를 그냥 이러고 W키 꾹 누른 상태로 있으면은 같이 나봐. 봐봐, 이렇게 그냥 바보 되는 거예요. 그냥 죽여도 돼. 일단 여러분 맨이터 연구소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잡는 방법은 애초에 소개를 안 할 생각이었고 살짝 사파 공략법 알려주려고 한 거라 오늘은 100배 모드나 좀 즐기러 가보죠.